축산농가 인근에 사는 주민들은 악취 때문에 고통을 호소합니다. 이로 인한 민원도 증가하고 있는데요. 정부가 전국의 피해 민원을 분석해 개선 방안을 마련했습니다. 이리나 기자입니다.
소를 사육하는 농가입니다. 축사에는 분뇨에다 사방으로 난 큰 창문 탓에 더운 여름이면 악취가 코를 찌릅니다. 불과 십여 미터 떨어진 주택에 거주하는 주민들의 고통은 큽니다.
좋던 안 하지 여름이 그냥 거기 지나다녀 푹푹 찌고 저런 데도 문도 못 열어놓는다고 그래. 냄새 나서.
최근 삼 년간 전국에서 발생한 축사 악취 민원은 매년 이천 건이 넘게 늘면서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축사 악취 민원이 끊이질 않자 정부가 해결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국민권익위원회가 피해 민원 천오백여 건을 조사한 결과 축종별로는 돼지 축사가 삼십사 점 육 퍼센트를 차지해 가장 많았고 소규모 영세 축사의 민원이 집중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따라 돈사시설 개선 등 맞춤형 악취 저감 방안을 마련하고 오백 제곱미터 미만의 영세한 축사를 중심으로 집중 관리와 지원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쾌적한 생활 환경을 추구하는 국민들의 높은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중앙부처와 지자체 그리고 한국환경공단 등 관계기관과 합동으로 이번 대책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뜻깊게 생각합니다. 이번 기획조사 발표를 계기로 각 지역 실정에 맞는 악취 줄이기 방안이 조속히 마련되어 잘 실행되기를 기대합니다.
또 민원이 발생한 오백구십오 곳 가운데 자체적으로 개선을 완료한 예순두 곳을 제외한 오백삼십삼 개 축사에 대해서는 지자체와 함께 각각의 개선 방안도 마련했습니다. 가림막을 설치해 축사를 밀폐하거나 악취 저감 장치 설치 등 시설을 개선합니다. 또 미생물 이엠제 등 악취 저감제를 살포하고 가축 분뇨 처리 주기를 줄이는 등 행정지도도 펼칠 계획입니다. KTV 이리나입니다.